예. 자, 이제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적 중에 건넜습니다. 근데 홍해를 건넌 것과 차이가 약간 있다 그랬어요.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없었어요. 당시에 오직 모세의 개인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동풍으로 홍해를 갈라놓은 다음에 갈라놓으니까 건너기가 좀 쉬웠겠지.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중간에 다시 물이 덮쳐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또 다른 선택지가 없죠. 이스라엘은 뒤에는 애굽 백성, 애굽 군사들이 쫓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단체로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 나옵니다. 그러나 요단강을 건널 때 이스라엘은 전혀 다른 사람들이 돼 있었다. 광야에서 훈련시킨 하나님의 그 열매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그들 중에 한 사람도 요단강을 건널 때 두려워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실은요, 따져보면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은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건넜어요. 죽느니 가자. 그러나 광야를 지낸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안 갈 수 있어요. 왜냐? 알다시피 이미 광야에서 풍성한 복을 받았어요. 놀랍게도. 그러니까 안 간다고 버텨버리면 답이 없어요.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물론 그리하여 불순종을 했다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으로 강제로 가나안 땅에 몰고 가셨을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런데 어느 누구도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리고 열두 지파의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갈라진 요단강을 건넌 것이 아니고 그들의 발목에 물이 잠길 때 요단강이 쩍 갈라졌다. 놀라운 일이죠. 네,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게 됐다는 거예요. 건넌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여호수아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 첫째로 열두 지파의 대표를 뽑아라. 그리고 요단강을 건널 때 정 가운데 있었던, 한 번도 햇볕을 보지 못했던 중앙에 있는 돌을 어깨에 메고 나오라. 그래서 그 돌을 열두 돌을 언덕에 세워 놓아라. 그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십일 절 봅시다. 다 같이 이십 절부터 자 이십이 절까지, 이십 절부터 시작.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아멘. 예. 홍해를 건널 때는 전혀 이런 주문이 없으셨는데 요단을 건널 때에는 열두 돌을 길갈에 세워놓고 훗날에 너희 자손들이 물을 것이다. 한두 개도 아니고 열두 개가 나란히 있었다는 건 사람이 세웠다는 것인데 자연적으로 세웠을 것은 아니고 누가 그랬습니까? 왜 세웠습니까? 지나가다가 물어볼 거 아니냐. 음. 그러면 분명히 가르쳐라. 이 요단을 여호와께서 기적 중에 건너게 하셨다. 이 돌들은 거기서 가져나온 돌이다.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있잖아요. 그래 의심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마라. 그걸 후대에 가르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다는 거예요. 철저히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모든 초점을 맞추셨어요. 우리가 잘 되는 거, 우리가 흥하는 거, 우리가 승리하는 거, 우리가 복을 받는 거, 우리가 세상에서 망신당하지 않는 거, 우리가 원수 마귀에게 짓밟히지 않는 거. 아비가 자식을 이십사 시간 품고 생각하잖아요. 자식은 부모를 힘들 때만 생각을 해요. 돈 떨어지면 생각하고 힘들면 생각하고 병상에 누우면 생각할지 모르나 부모는 오매불망 짝사랑하고 사는 거지. 날씨만 추워도 어떤가, 늦게만 들어와도 어떤가, 무슨 소리만 들려와도 내 새끼는 그런 일에 휘말리지 않았는가. 그럴 리 없지만서도 그러더라는 거예요. 우리 제가 구십사 년도에 대학원 일 학년 때 성수대교가 무너졌어요. 그 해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조금 있다가 성수대교가 무너졌어요. 예. 그때요, 핸드폰이 없을 때였거든요. 학교 기숙사에 난리 났어요. 전국에서 전화가 오더라고. 전국에서. 기숙사로. 근데 기숙사에 있는 사람들은 출퇴근을 안 해요. 그렇잖아. 학교 통근은 안 하잖아. 기숙사에서 자고 밥 먹고 학교 다 나간다고. 성수대교 건널 확률은 글쎄 얼마 만에 일일지 몰라요. 뭐하러 낮에 거기를 가겠어. 그 시간에. 응? 저녁도 아니고 학교에 있지. 백 퍼센트 거의 학교에 있지. 근데요, 마비됐어요. 마비됐어. 음, 전화가 전국에서 쇄도해가지고 내 새끼 괜찮냐 이거야. 그러면 왜 그렇게 전화가 왔느냐? 자식들 중에 한 놈도 부모에게 전화한 사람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나 괜찮으니까 안심하라고 전화한 사람이 없었어. 그러나 부모는 자식을 잊지 않고 제주도에서 지방에서 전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우리 선배는 강남에서 그 건너서 학교 다니는 선배가 있었는데 차가지고 십 분 건, 일찍 건너와서 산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가슴을 쓸어내리고 한참 동안 그 차 못 타고 다녔어요. 다리를 못 건너서 트라우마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 당시 우리 학교에서 유행한 말이 있었는데 너 구원받았냐 였어요. 너 구원받았냐. 언제 죽을지 모른다. 백화점이 무너질 줄로 아냐. 다리가 무너질 줄로 알아. 예? 비행기가 떨어진다면 이해하고 교통사고가 난다면 이해하고 건물에 불이 난다는 것도 어느 정도 납득이 되지만 백화점이 응? 환한 대낮에 무너지고 응? 성수대교 다리가 무너질 걸 누가 상상이나 했냐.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거 확실히 하자. 너 구원받았냐. 응? 그 말이 유행했다니까요. 좀 지나니까 또 잊어버렸지만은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우리에게 있다. 우리에게. 왜? 우리가 당신의 피조물이고 당신의 자녀이니까. 그래서 계속 잘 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라신 것은 이유가 있어요. 이해가 안 되지만 이유는 있는 거예요. 그럼 이해가 안 되는 것을 주문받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순종하면 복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이들이 이것에 불순종했으면 자손들이 죽는 거예요. 그러나 그걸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것을 명령하셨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두 지파 반이 약속을 지키는 장면이 나와요. 자, 십이 절 봅시다. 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는 모세 생전에 루벤, 갓, 므낫세 이분의 일 지파, 므낫세도 의견이 통일이 안 돼가지고 절반만 따라 나온 거예요. 이 두 지파 반이 모세 생전에 요단강 동편, 요단강을 건너면 서편이고 건너지 않으면 동편인가 봐요. 성경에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갈 이유를 못 찾겠다. 우리는. 왜냐? 여기서도 충분히 부유해졌다. 그리고 요단강을 끼고 있잖아요. 건너기 직전이니까. 그러니까 물의 문제가 해결되고 가축을 키우는데 목초지가 조금 형성돼 있었던 것 같아. 광야 끝자락에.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터잡고 살란다. 너무 많아가지고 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너무 부유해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설이죠.
그래서 이들 때문에 요단강 동편에도 도피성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들도 살아야 되니까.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허락을 해요. 그렇게 해라고 그래라. 음, 그러니까 죄는 아니야. 그래서 가까스로 두 지파 반이 허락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대단히 성숙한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모세에게 의논을 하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응답받은 대로 만약에 안 된다 그랬으면 두 지파 반이 따라 나설 사람들이라. 네. 행동하는 처세를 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냐? 독단적으로 지들이 의논하지 않고 결정하지 않았거든. 그래서 자기들끼리 당파를 만들었다면 이스라엘은 큰 문제가 생기고 결과적으로 두 지파 반도 죽어. 근데 이것들이 순수하게 예기치 못한 변수가 생겼지만 꿈에도 이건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모세가 두 지파 반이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고 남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의외의 그런 돌발 변수가 생겼지만 잘 극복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것이 결정된 다음에 알다시피 여호수아 입장에 딱 오니까 여호수아가 모세가 죽은 다음에 리더가 됐는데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게 이거였어요. 두 지파 반 너희들은 어떡할래? 이들이 모세와 약속을 했기 때문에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안 갈란다 해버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그 고비도 넘었어요. 이게 사단이 보이지 않지만 사탄이 그랬다고는 안 해. 그러나 그런 일을 통해서 사단이 분열을 일으키고 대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우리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가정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개인 관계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국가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분열 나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때 두 지파 반 사람들이 단호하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담대하소서. 오히려 여호수아를 걱정을 해요. 우리는 걱정하지 마시오. 우리는 모세와 약속한 것처럼 반드시 이 약속을 지켜낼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군대들을 일으켜서 선봉에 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테니까 당신은 안심하소서. 그렇게 이 그런 결정을 내리니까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 하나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처자식과 식솔들과 재산은 놔두고 이십 세 이상의 장정들은 따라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그 약속을 지켜요. 그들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다. 선봉에 섰다 이런 뜻이에요. 멋지지요? 멋지요. 어때요? 복받을 만하지요?
음. 평소에 이들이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 지파들이죠. 두 지파만, 루벤, 갓, 므낫세 절반 지파는 이렇게 열심히 살았고 신실했고, 그러니까 다른 지파들한테 약속, 이 존중받을 만하지. 딱 지켜가지고 선봉에 선다는 건 위험한 일이에요. 누가 선봉에 서려고 그래요? 음? 시위할 때도 앞에 안 서려고 그러는데, 무슨 말을 할 때도 앞에 말 안 하고 나중에 뭔가 되면 숟가락 얹으려는 게 인간인데, 근데 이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앞에 섰다. 약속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복 받을 사람은 따로 있어요. 형통한 인생은 따로 있어요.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 따로 있더라. 억지로 안 돼요. 이들은 복을 받았고 받을 만하고 후대에도 이 복을 지킬 만한 사람들이다. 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복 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신실한 사람들. 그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이 신실하세요. 신실하다는 말은 좀 복잡한 단어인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성실하고 진실하다. 성실과 진실이 같이 연결된 단어죠. 복합된 단어. 이 세상에 진실한 사람이 점점 많지 않아. 이 세상에 성실한 사람이 점점 많지 않아. 세상이 사람들을 성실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일하지 않는 세상을 자꾸 만드는 거야. 실업급여를 준다. 돈을 퍼주겠다. 난리 법석을 떠는 거예요. 예? 조삼모사같이 어리석은 백성들을 만드는 거예요. 베네수엘라가 망해버리고 아르헨티나가 옛날에 세계에서 네 번째로 잘 사는 나라였어요. 아르헨티나가. 세상에서 세계에서 네 번째 부유한 강국. 아르헨티나는요, 못 살 수 없는 나라예요. 왜냐? 첫째는 평야가 많아. 음. 농사 지어서 먹을 수 있는 땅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우리나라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산이 많잖아요. 그들은 굶어 죽을 수 없는 나라라니까요. 농사만 지어도 먹고 살아. 두 번째는 광물이 엄청나게 많아요. 니켈, 뭐, 뭐, 세계, 어? 열 번째 손가락에 드는 광물들이 수두룩해. 음. 그 땅만 파면 뭐가 나와. 근데도 거지 돼버렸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정치를 똑바로 못해서 그래요. 어떤 정치가 됐느냐? 퍼주기 정치, 포퓰리즘. 젊은이들이 일을 안 해버려요. 가만히 있어도 먹고 사니까. 음. 사우디가 지금 그러거든요. 사우디. 사우디 형편없어요. 굉장한 나라 같지요. 우리나라 지디피에 삼성에, 삼성에 일 년 동안 매출 올린 것하고 사, 이 사우디가 석유 팔아서 판 돈하고 똑같아요. 별것 없습니다. 사우디. 거품이 대단한 나라지. 대단한 별것 없어. 그러니까 거의 못 살아. 근데 뭘 갖고 사느냐? 석유 떨어지면 끝장나는 나라라. 그러니까 돈이 떨어지니까 사우디도 지금 석유값 올리고 자기들 국민들 막 압제하고 그래요. 일부만 부자지 별것 없어. 그러니까 삼성이 사실은 엄청난 기업이야. 사실은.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야.
근데 이런 나라를 지켜가야 할 거 아니야. 지키는 비결은 뭐냐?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 굉장히 약할 거 아니야. 뭐냐? 자원이 없잖아. 땅이 없잖아. 결국 믿을 건 기술밖에 없어. 기술. 근데 이 일을 해야 기술이 늘지. 일을 해야. 응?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해야 할 거 아니야. 근데 젊은이들이 꿈을 잃고, 응? 대학 나와가지고, 응? 커피숍에 가서 아르바이트는 하고 있고 편의점에 가서 띡띡 이러고 있으니까 나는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젊은 애들이 그러고 있는 거 보면. 그거 할 때가 아니에요. 응? 땀을 흘리고 뭔가를 해야지. 땅이라도 파야지. 응? 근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만들었냐는 거예요. 응? 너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런 시류를 따라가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은 성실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진실한 사람이어야 해요. 왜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가 그렇게 인정을 받았는지 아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 진실하고 부지런했어요. 시골에서 잘 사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잘 사는 이유가 뭐냐? 두 가지 이유지요. 하나님이 복 주셔서 그렇지. 두 번째, 뭔가 있어야 복을 받지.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데 그릇을 준비해야 비가 받아질 거 아니에요. 응? 그렇잖아요. 성도들이 복을 받는다. 가만히 누워있는데 복을 받아? 응? 가만히 누워서 기도만 하는데 복을 받냐고. 응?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꿈틀꿈틀꿈틀 일하게 하신다니까. 기도하고 예수님 만나고 성경 읽고 은혜 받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성령님이 그냥 두지 않아요. 그래서 뛰쳐나가는 거야. 일하게 되는 거예요. 진실하게 되는 거예요. 남보다 일찍 출근하게 되지요. 늦게 퇴근하게 되지요. 인정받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승승장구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하나님이 함께 해버리잖아. 도와줘 버려. 뭐 그냥 세상 이길 수 없지요. 복을 받으려면 오늘 두 지파 반의 자세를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약속 안 하는. 약속을 안 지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운한 것도 안 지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모세 신실했어요. 아브라함 신실했어요. 다윗 신실했어요. 사도 바울 생명 걸고 복음 전파했어요. 그런 사람이 쓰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제자광성교회 모든 성도들, 우리 젊은이들이 다 신실하신 주님 본받아서 우리도 그리 살기를 원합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날에 하신 일이 있는데 여호수아를 높이 올려버려요. 십사 절 봅시다. 마지막으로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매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삼 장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었어요.
내가 이날에 너를 높이리라 약속했어요. 그러더니 요단강을 건너니까 무엇이 증명이 됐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증명이 됐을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증명이 된 거예요. 왜냐? 여호수아가 하란 대로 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말한 게 아니고 여호수아에게만 말씀을 하셨어요. 언약궤 매게 해라. 다리 건너가게 해라. 근데 그대로 했는데 다 됐어요. 그건 무슨 증거냐? 하나님께서 우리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는 분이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보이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를 생존하는 동안에 두렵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모세도 처음에는 깝죽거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 모르고. 그래가지고 모세를 막 달라들었어. 그러다가 그때마다 하나님이 모세 편을 딱 드니까 백성들이 모세가 옳아서 대단해서가 아니라 무서워서 못 덤비게 한 거예요. 그러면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전체 백성들을 봤을 때 그것이 안전해. 모세가 이뻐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잘 따져봐야 돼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어요. 부모가 대단해서 공경하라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잘되게 하려고 그러는 거라고요? 자식 잘되게 하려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려니까 모세에게 따르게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질서가 없어져 버린다니까요. 그러더니 여호수아가 모세를 무슨 수로 따라가요? 거목 밑에서는 나무가 못 자란다니까요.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함께 하셔서 그를 높이사 두렵게 만드셨다. 사울이 처음에 왕이 됐을 때 형편없었습니다. 허우대만 멀쩡했지, 외모만 준수하고 키만 컸지, 그걸 가지고 누가 따르지는 않아. 이쁘다, 잘생겼다 하는 거지 능력이 없으면 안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사울에게 여호와의 신이 임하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사울이 강한 왕이 돼버린 거예요. 왜 그랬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전체를 지키시고 보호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권위가 있어야 여호수아가 여리고 돌자 그러면 돌고, 안 돌잖아요. 무슨 말하면 삐죽거리고 니나 해라. 우리는 못하겠다. 네가 뭔데. 이러면 전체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해 가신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비극은 권위자가 없다. 집에 가도 부모 말을 우습게 하라. 옛집도 하라. 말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말도 안 해, 이제. 말해봤자니까. 배 아프니까. 전화하면 안 받아. 응?
기강이 완전히 무너져요. 학교 가니까 학생들이 선생님들 우습게 알죠. 직장에 가면 상사 우습게 알죠. 음? 좀 일찍 출근하지 그날로 사표 내버려. 음? 이 세상 전체가 인권, 자유, 평등이라는 말로 속아가지고 엉망진창 무질서한 세상이 돼버렸어요. 교회에도 마찬가지. 위계 질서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모이는데 뭔가가 안 잡히는 거예요. 뭔 일을 못해. 그냥 민주적으로 하자. 어? 민주적으로 교회가 어떻게 가요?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사람들의 상식 안에서만 살아가는 거야. 상식 안에서. 딱 일한 만큼 먹고 한 만큼 먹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해서 역사가 일어날 게 나타나야 할 거 아니에요. 그건 어디서 나타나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권위와 질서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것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땅의 교회들이 속히 회복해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두려움. 그래서 주님께서 최종적으로 그런 일을 행하신 이유, 홍해를 건넌 것 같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고 그랬냐면 이십사 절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고 하시는 것을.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라. 여러분, 이게 우리 신앙의 근본이요 삶의 근본이 돼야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목사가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목회가 되겠어? 성도들이 하나님을 우습게 하니까 신앙생활이 되겠냐고. 니나 잘해라. 웃기고 있네. 네가 뭔데? 하나님이 무서우니까 말 듣는 거야. 하나님 무서우니까. 사람이 아니라 우리 뒤에 하나님이 줄이 있으니까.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려다가도 우리 부모가 예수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니까 깝죽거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할렐루야. 여호와를 항상 경외함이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나님 보고 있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그 율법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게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준다. 그걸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라. 열두 돌을 세워놓고 가르쳐라 이 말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모두가 때로는 부족하고 지혜도 부족하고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능히 세상을 정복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에 함께하여 주소서. 우리 교회에, 우리 자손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에 따라 요단강을 건너며 요단강에 있는 열두 돌을 세워놓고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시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받아 우리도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여 열두 돌을 세워놓고 우리 자녀들을 부지런히 말씀 안에서 키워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같이, 모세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다윗과 함께 하신 것 같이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누가 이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성들을 누가 무시할 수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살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인하여 능히 정복하고 이기고 다스리는 거룩하고 강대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 모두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니 결코 이걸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신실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우리를 돌아봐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기적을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강하신 하나님이신 것과 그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하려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며 강하시고 능하신 하나님의 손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후대에 부지런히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일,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 일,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고 복주신 일을 후대에 널리 널리 간증하여 우리 후대도 그리스도 예수를 경외하는 거룩한 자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제자광성교회는 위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아래로는 사람들을 사랑하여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존귀함과 사랑을 받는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깨어 일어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듯 하나님의 사람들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두려워하며 우리 모두가 행진하여 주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